여기는 영광입니다. 강아지를 찾았어요.
반가운 듯 꼬리를 치다가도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며 경계합니다. 지난 29일 발생한 제주 여객기 참사로 홀로 남게 된 강아지 푸딩이의 모습입니다. 가족 없이 방치된 푸딩이의 안타까운 사연을 접한 동물보호단체 케어는 결국 푸딩이를 구조하기로 했는데요.
사실 저희들은 푸딩이 소식 자체는 몰랐었어요. 그런데 시민들이랑 같이 모여있는 한 500명 가까이 되는 단톡방이 있거든요. 근데 짧은 시간 내에 기사가 여러 개 이렇게 사람들이 올리셨어요. 유족의 의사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유족분이랑 연결이 다행히 당일날 됐었죠. 그래서 이제 유족분이 본인도 푸딩을 데리고 살던 사람이 아니니까 당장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죠. 그런데 어쨌든 본인의 가족이 기르던 개가 언론에서 난 것처럼 다니고 마을을 방황하는 형태가 되니까 동물단체가 일단 보호를 하겠다고 했으니까 유족분이 동의를 해서 일단 데리고 왔던 거였죠.
구조활동가를 발견한 푸딩이는 자신을 찾아온 사람을 반기면서도 선뜻 다가가진 않았다는데요.
마을에 새로운 사람이 나타나니까 반응을 보였었죠. 주위를 뺑뺑뺑 돌고 뭐 하긴 한데 가까이는 안 왔었어요. 그래서 마을회관 문을 열고 이렇게 오라고 유도를 하니까 그 안으로 이렇게 따라 들어오는 상황. 그러니까 평소 때 마을회관에서 밥도 얻어먹고 마당 돌아다니기도 하고 뭐 그런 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큰 저항 없이 포획된 푸딩이는 활동가의 품에 안겨 서울로 이동했고 건강상 문제가 없어 보인다는 동물병원의 진단을 받은 후 케어 활동가였던 지혜 씨에게 임시 보호되었습니다.
푸딩이를 여기 지하 1층 케어 사무실에서 <laughs> 만났어요. 낯을 좀 가리긴 하는데 그래도 몸을 맡기는, 사람한테 몸을 맡기는. 어우, 짠하죠. 가족들이 한 번에 못 보게 됐으니까. 네, 짠했죠.
생후 2살 정도로 추정된다는 푸딩이. 지혜 씨와 함께 살던 반려견과 함께 산책하는 등 편안한 일상을 보내고 있다는데요. 이날 처음 만난 저에게도 살갑게 다가오는 등 걱정했던 것보다 훨씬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안겨있는 것도 익숙하지 않은 애였거든요. 제가 안아서 소파 옆에 두려고 하면은 바로 뛰어 내려갔던 애인데 지금은 나도 이뻐해줘, 다른 강아지도 있으니까 좀 그런 게 살짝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이제 저한테 약간 마음을 열고 있는데 이제 다른 집 가서 또 적응할 거 생각하면 또 좀 마음이 아프고 여러 가지 <laughs> 생각이 교차해요.
구조되자마자 미국과 호주 등 해외까지 입양 문의가 빗발쳤다는 푸딩이. 유가족의 동의하에 이제 진짜로 가족이 될 사람을 찾고 있다는데요.
그 전에 중요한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바로 유가족과 마지막 인사를 나눈 것이었죠.
푸딩이는 데리고 왔는데 원래 살던 가족과 어떠한 대화도 못 나눴잖아요. 그래서 입양을 보내기 전에 이렇게 인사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푸딩이가 우리가 흔히 말을 하면 추모하는 사람과 되게 유사한 태도를 보였었죠. 위패를 보고 이렇게 이야기를 듣다가 나중에 마치 조문하는 것처럼 눈을 감고 고개를 이렇게 숙이는 그런 순간이 있어가지고 매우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상황인 것 같습니다.
케어 활동을 오래 해온 대표님조차 푸딩이처럼 참사로 인해 일가족을 모두 잃어 구조한 경우는 처음이었다는데요. 이번 사건이 큰 의미로 다가온다고 전했습니다.
시민들의 반응을 보니까 아, 내가 한 행위가 동물들 구조하는 행위 외에 사회적 참사에 대한 시민의 어떤 슬픔과 애도에 참여하고 있구나라는 사회적 책임감, 사회적 귀속감 그런 것들을 나중에 좀 느끼게 됐었죠. 푸딩이에 대한 관심, 출발점은 사람들에 대한 애도의 마음이겠죠. 돌아간 사람들의 애도의 마음일 건데 그래도 그것이 매개체가 된 게 동물이잖아요. 우리가 세상을 바라봄에 있어서 혹은 세상을 대하면서 공감의 반경이라는 게 있죠. 처음에는 내 자신 혹은 내 가족 정도에서 좀 더 이웃으로 확장이 되잖아요. 이번 기회에 동물로 좀 확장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푸딩이를 만나보고 같이 생활해보면 알겠지만 정말 나무랄 데 없는 천사 같은 애라서 복 받으신 <laughs> 겁니다. 푸딩이를 입양해 가시면. 너는 정말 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아기니까 좋은 집 가서 행복하게 잘 살 거야.
이번 영상을 만든 PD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